혹시 이렇게 느끼신 적 없으신가요? 매일 바쁘게 살아가는데 왜 제자리걸음인 것 같지? 삶의 주도권을 잃어버린 것 같아. 만약 그렇다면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의 인생을 바꿀 기회가 될 것입니다. 단 한 시간의 기적. 지금부터 함께 알아보시죠. 첫째, 잃어버린 한 시간을 되찾으세요. 우리는 하루에도 수많은 시간을 의미 없이 흘려보냅니다. 무심코 보는 스마트폰, 끝없는 고민, 게으름. 이 잃어버린 시간들을 되찾아 오직 나 자신만을 위해 사용한다면 놀라운 변화가 시작됩니다. 하루 이십사 시간 중 단 한 시간, 이 한 시간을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따라 당신의 삶은 완전히 달라집니다. 단 한 시간의 기적을 만들기 위해 가장 중요한 세 가지 습관을 소개합니다. 이것은 대단한 노력이 아니라 마음의 뿌리를 굳건하게 만드는 작은 행동들입니다. 첫째, 고요히 깨어나는 시간 십오 분. 아침에 눈을 뜨자마자 스마트폰을 켜는 대신 십오 분만 온전히 자신에게 집중하세요. 조용히 앉거나 누워 내 몸에 편안히 집중하는 명상을 하세요. 그 다음, 오늘 하루의 목표를 정리해보세요. 고요한 마음으로 하루를 시작하면 삶의 주도권을 되찾게 됩니다. 둘째, 오직 하나에 집중하는 시간 삼십 분. 자신에게 가장 중요한 일, 미뤄왔던 단 한 가지 일에 삼십 분 동안 집중하세요. 그것이 공부든, 독서든, 운동이든 상관없습니다. 이 짧은 집중의 시간이 당신의 성장을 이끌고 삶의 활력을 불어넣습니다. 셋째, 감사로 채우는 시간 십오 분. 하루를 마감하기 전 십오 분 동안 감사했던 일들을 떠올리거나 적어보세요. 거창한 일이 아니어도 괜찮습니다. 따뜻한 차 한 잔, 친구의 따뜻한 말 한마디, 작은 것에도 감사할 때 당신의 마음은 풍요로워지고 행복해집니다. 한 시간이 만드는 거대한 파동의 힘은 위대합니다. 이 한 시간이 대단해 보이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작은 습관들이 모여 거대한 파동을 만듭니다. 고요한 마음은 하루의 혼란을 막아주고 꾸준한 집중은 당신을 성장시키며 감사는 당신의 삶에 긍정적인 일들을 불러옵니다. 기적은 먼 곳에 있지 않습니다. 바로 당신이 만드는 매일의 습관 속에 있습니다. 오늘부터 당신의 삶을 바꾸는 단 한 시간의 기적을 시작해보세요. 인생 조언 채널은 여러분의 인생을 응원합니다. 힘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